하교 시간 골목길에서 똥폼을 잡고 있는 기철이. 그런 기철이에게 다가오는 한 여성이 있었다.
쓱.
기철을 바라본 여성은 기철이의 외모에 첫눈에 반해버리는데
저 남자 엄청난 미남이다.
기철에게 사랑에 빠진 여성은 곧바로 기철이에게 사랑 고백을 하였고 여성은 성공적으로 기철이에게 관심을 받을 수 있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사랑의 결실을 맺을 수 있던 순간 방해꾼들이 나타난다. 여성과 있는 기철을 바라본 방해꾼들은 기철이에게 빠른 속도로 다가와 공격을 가한다. 하지만 전투에 미친 기철이의 반사신경으로 기습 공격을 막아내는데 성공한다. 그러나 상대 역시 막강한 실력자 기철이는 간만에 만난 강자에 피가 끓어올랐다. 피가 끓어오른 게 아니라 야마가 이빠이 끓어오른 기철이 말했다. 이 새끼들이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나. 기철을 습격한 녀석들의 정체는 지 누나랑 말을 하면 다구리를 놓는 삼척동자들이었다. 기철이는 곧바로 전투태세로 돌입했고 지역 네임드 삼척동자를 토벌하기 위해 힘을 드러냈다. 하지만 한 명 한 명 한 동네를 휘어잡을 수 있는 무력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기철. 결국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배의 쓴맛을 봐버리는 기철.
비상사태 만찐의 전원 전투 배치. 총장님이 삼척동자 대머리들에게 습격을 당하셨다.
절대지존의 패배 소식에 만진의 전원은 모두 벙찐 표정으로 영일을 바라만 봤다.
지금부터 삼척동자 토벌작전을 시작한다. 삼척동자의 불여시 같은 누나를 잡아라.
만찐회는 영일의 명령대로 삼척동자의 누나를 납치하는 데 성공하였고
히히, 못 가.
누나의 납치 소식에 대머리 삼형제는 만찐의 본부 만찐 둑방으로 향하였다. 단순한 작전으로 유인당한 삼척동자는 제갈영일에게 유린될 일만 남았었다. 수많은 만찐의 조직원들이 삼척동자를 반겨주었고 제갈영일은 눈물을 보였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분노의 눈물이었다. 제갈영일은 많은 조직원들을 이용해 팔괘진을 펼쳤고 삼척동자들을 하나씩 떼어놓았다. 이때부터 한양 만찐의 간부들이 흩어진 삼척동자들을 한 명씩 상대한다. 첫 승전보는 일 번대 대장 공옥순이 업그레이드된 손날치기로 삼척동자의 둘째를 제압한다. 이어서 삼 번대 대장 뽀림쟁이 공팔 역시 삼척동자의 셋째를 단숨에 나체로 만들어버리며 승리한다. 마지막으로 남은 첫째의 상대는 분노로 가득 찬 제갈영일, 참호진은 속한 그가 전투 일선에 뛰어들었다. 영일은 지략 하나만으로 만진의 이인자가 되었던 것이 아니었다. 마지막 남은 삼척동자의 첫째에게 근육 파괴술로 마무리하는 영일이었다. 만진에는 처음으로 기철이 없이 지들 좆대로 행동하는 삼척동자들을 참교육하였다. 그리고 마무리된 상황에서 휠체어를 타고 나타난 기철. 기철은 삼척동자를 영원히 함께할 수 있게 만들어버리라는 명령을 내린다.
셋째는 오른팔과 오른다리 절단, 둘째는 양쪽 다리 절단, 첫째는 왼팔과 왼다리 절단. 그렇게 자신의 누나와 대화를 했다는 이유로 기철을 집단 구타한 삼척동자들의 최후는 평생 형제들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했다고 전해진다.